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리가 달라졌죠? 이발했어요. <laughs> 제가 출근룩도 찍고 브이로그를 항상 찍다 보니까 가방 어디 거냐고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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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댓글로 아, 곧 가방 소개 영상 올릴게요. 그때 그거 참고해주세요 하면서 브랜드랑 알려드리지만 어, 제가 그걸로 성이 안 차서 지금 계속 아, 영상 빨리 찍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학원 안 가는 날 이렇게 퇴근하자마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가방 하기 전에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지갑들도 소개해드리려고요. 저의 지갑은 샤넬입니다. 삼 년 전 생일에 그때는 연애 중이었고 음, 남자친구였죠. <laughs> 현 남편이지만 어쨌든 저의 구남친이 어, 큰맘 먹고 선물해준 샤넬 반지갑이에요. 이 금장이고요. 근데 이게 한 삼 년, 사 년 지나니까 약간 금장이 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정말 튼튼하고 흠집 나도 티도 안 나고 이게 딱 봐도 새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벌써 삼 년? 이제 사 년째 되는 지갑인데 어, 그때 장난으로 저한테 선물 주면서 이게 칠십만 원 정도 하나요? 주면서 십 년, 십 년 가지고 다니라고 십 년 동안 지갑 바꾼다는 얘기 하지 말라면서 <laughs> 그런 얘기를 했던, 음, 기억이 나네요. 근데, 어, 굉장히 만족하고요. 아직까지 질리지도 않고 가끔씩 봐도 너무너무 예쁜 지갑인 것 같아요. 안쪽은 안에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아요? 현금은 없네, 별로. 이런 가장자리들이 굉장히 벗겨지거나 약간 낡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전혀 일도 없다는 거 음, 추천합니다. 그리고 항상 들고 다니는 두 번째 지갑, 카드 지갑인데요. 어? <laughs> 깔맞춤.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거든요. 얘는 만다리나 덕에서 구매했어요. 음, 카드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에도 카드를 집어넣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사실 현금 같은 것도 여기 넣을 수 있어요. 동전이나. 저는 여기 안에 명함하고 이 버스카드 같이 가지고 다니는데 어, 이것도 꺼낼 때마다 너무 귀엽고 이쁘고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 이게 한 팔만 원? 팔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만다리나 덕, 이 오리들이 뿅뿅뿅 몇 마리 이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이게 만다리나 덕 로고가 적혀져 있고요. 아, 이것도 아주 만족하는 카드 지갑이에요. 잘 안 잃어버리게 되더라고요. 음, 제가 자주 메고 다니는 가방 순서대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짜잔!
이 가방은 펜디 카멜레온 백이에요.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어, 튼튼한 가죽이고요. 이게 소가죽일 것 같아요. 정말 튼튼하고 어느 옷에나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오, 육 년 된 가방이에요. 음, 그때 당시 한 이백만 원 좀 넘었던 것 같고, 근데 이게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제 펜디에서. 제가 매장에서 못 봤던 것 같아요. 여튼 이거는 이제 오 년, 육 년 된 저의 가방이고, 오 년, 육 년 동안 어, 정말 많이 맨, 아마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서 가장 많이 맨 가방이고, 앞으로도 많이 들게 될, 어, 저의 스테디 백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말 정말 데일리 bag. 아까 샤넬 지갑도 마찬가지지만 흠집이 나도 별로 티가 안 나는 가방이에요. 이거 보세요, 윤기. 제가 따로 관리하고 이런 거 없거든요. 음, 새 거 같아요, 새 거. 음, 화면에서도 완전 새 거 같다. 여기 이제 금장으로 이렇게 펜디 장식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끔씩 캐주얼한 옷에 매도 음, 예쁜 가방이에요. 물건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와서 어, 제가 이제 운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학원도 가야 되면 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짐이 한꺼번에 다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내부가 큽니다. 어, 단점이 있죠. 이거의 단점은 너무너무 무거워요. <laughs> 저는 그나마 좀 단련이 돼서 들고 다니는 거지, 이거 제 친구들이 들어보고는 이런 거 어떻게 들고 다니냐고 그러거든요. 진짜 무겁고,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퇴근해서 너무 어깨가 아파서 무, 무게를 재봤는데 삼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무거운 가방이에요. 그게 단점입니다. 그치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어, 자주 메고, 음, 앞으로도 자주 멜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방. 짜란! 입생로랑 모노그램 사첼백 라지. 떼네. <laughs> 굉장히 고급스럽죠? 저는 이런 스타일을 사실 바, 많이 안 좋아해요. 너무 이렇게 각지고 어, 뭔가 스타일이 한정된 가방이잖아요. 이런 가방은 캐주얼에는 절대 안 어울리는 가방이죠. 치마 정장에 딱 각 잡히게 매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이미지의 가방인데 어, 이거는 제가 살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신혼여행을 제가 파리로 갔다 왔거든요.
파리에 갔는데 제가 찝어놓은 가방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보여드릴 텐데 그 가방을 사려고 제가 그 백화점을 갔거든요. 프랭땅 백화점에 갔어요. 파리에 있는. 막상 가보니까 한국이랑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딱 하나만 사기에는 너무 손해인 거야, 내가. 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리고 한국이랑 거의 백만 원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얘를 추가로 그냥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돌아다니다 그때 또 입었던 옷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어떻게 하다가 사게 됐거든요. 근데 그 사고 난 다음에 한동안은 얘를 뭐 멜 일이 없었어요. 잘 어울리는 옷도 없고 뭐 나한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약간 충동구매했다 라고 생각이 됐던 가방인데 제가 요 근래에 정말 많이 매게 됐어요. 이 가방은 딱 정말 각진 가방. 이 폭이 굉장히 얇죠. 전 이런 가방을 처음 매봤거든요, 그때 당시에. 안에는 이렇게 별거 없어요. 안에 수납도 아예 없고 그냥 음, 네모 각진 가방이에요. 크기는 크죠. 크기는 커서 뭐 어, 물건이 뭐 동그랗거나 이런 거는 못 들어가는데 자잘자잘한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가방이고, 어, 가, 무게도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이 금장, 금장 체인. 이게 저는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얘를 이렇게 길게 멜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짧게 숄더백으로도 멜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멜 수도 있고 길게 이런 식으로 멜 수도 있고. 이 색깔도 버건디 색깔이라서 옷, 아무 옷이나 되게 잘 어울리고요. 요즘에 굉장히 제가 어, 사랑해주고 있는 가방입니다. 아, 그리고 가격은 어, 그때 파리에서 구매했을 때는 제 기억으로 정확하진 않은데 이백만 원 좀 안 됐던 것 같거든요. 음, 백 얼마였던 것 같아요. 지금 한국에서 이백칠십만 원에 팔리고 있더라고요. 매장가는 아니라서 정확하진 않아요, 이것도. 그리고 다음! 짜자잔! <laughs> 셀린느 벨트백입니다. 이 가방 굉장히 문의가 많아요. 항상 얘 이렇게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가도 어, 베이지색 가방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얘는 아직까지도 셀린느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두 가지 사이즈 중에서 큰 사이즈고요. 어, 크기는 이만해요. 이 년 전쯤에 구매를 했어요. 잠실 롯데 셀린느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때 이백삼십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모양도 모양이지만 저는 이 색깔에 반해서 바로 얘는 내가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텅, <laughs> 텅 비었고 이 안에가 세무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닫고 여기가 뚫려 있다 보니까 안감이 보이거든요. 그럴 때는 굉장히 어, 되게 고급스럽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세무에 때가 타는 거예요. 손때도 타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때가 타서 약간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좀 음, 변색? 변색이라고 해야 되나? 어, 좀 지저분하게 되더라고요. 어, 얘는 이렇게 길게 끈이 있는데 이거는 별다른 기능은 없어요. 그냥 이 가방의 디자인상 넣은 끈인 것 같고, 그래서 얘 때문에 벨트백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것 같아요. 얘의 단점이 이거 보세요. 항상 문을 닫아야 돼. 항상 이런 식으로 문을 닫고 잠궈줘야 이렇게 들었을 때 예쁜 가방이에요. 안 잠그면 이렇게 벌어지는 가방이거든요. 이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에요. 하, 이거는 예쁘지만, 정말 예쁘지만 너무 불편한 가방이에요. 어, 가방의 용도는 그냥 편하게 막 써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인데 이거는 모셔야 돼, 정말로. 아침에 출근길에 지하철 타면 이게 눌려버리거든요? 그러면은 막 너무너무 승, 너무너무 막 신경 쓰이는 가방이야. 하, 근데 예뻐서 메고 지하철을 탑니다. 근데 만원 지하철을 타면은 이제 여기 막 사람들이 막 부딪히고 하면은 굉장히 굉장히 머리에 이렇게 이고 싶은 가방이에요. <laughs> 어, 조심해야 될 거는 이 각이 무너지면 정말 안 예쁘더라고요. 이 가방의 생명은 여기 이런 각들입니다. 그러니까 각이 무너지지 않게 저처럼 보관하실 때 어, 이런 거 그냥 꽉꽉 채우거나 옷 같은 거 안 입는 거라도 어, 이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채워서 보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짜란! 이 가방은 제가 정말 정말 아끼는 가방이라서 이렇게 더스트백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레이디디올 스몰 사이즈고요. 어, 핑크 펄 색상입니다. 어, 핑크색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광택 도는 소재예요.
정말 이게 내 가방이 맞는지. 네, 되게 약해요. 약해서 자주 못 매요. 제가 브이로그에도 한 번도 맨 적이 없을 거예요, 아마. 잘 손은 안 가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 가방. <laughs> 그러려면 왜 샀냐며. 근데 흠집이 좀 잘 가요. 그리고 색이 연하다 보니까 어, 때도 좀 잘 타고 해서 음, 살짝 매기 부담스러운 가방이긴 합니다. 네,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삼백오십만 원이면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 얘가 에나멜 소재면은 좀 더, 음, 잘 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미 여기에 기스도 났고요. 이미 이렇게 까졌고요. 좀 아주 약하디 약한 저의 디올백인데 그래도 너무 예쁘잖아요. 음, 너무 사랑스러워. 디올 하면 레이디 디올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저는 이 가방을 그냥 신혼여행 파리로 가니까 파리에서 뭘 사지? 가방 좀 뭐 이쁜 게 뭐가 있을까 하고 그냥 디올 매장에 들어가 봤거든요. 이게 딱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그때 당시 또 막 새 신부고 이러다 보니까 결혼 전이었고 좀 막 마음부터 막 되게 여성여성해지고 말랑말랑해지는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핑크를 보고 완전 뿅이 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저는 아, 이거 파리에 있으면 무조건 사와야겠다 이랬거든요. 파리에 딱 디올에 갔는데 이게 딱 하나 남은 거예요. 일단 디올 매장 직원도 아, 이거 너 거라고, 이거는 정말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리니까 바로 가져가라고 막 그렇게 저한테 막 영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영업을 안 해도 저는 사갈 건데 어, 막 그 자리에서 막 거의 어, 어떡해 너무 예뻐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어, 그 얘기를 들은 옆에 이제 중국인 관광객이 옆에 와가지고 이거 왜 이거 하나밖에 없냐고 막 옆에서 아, 뭐, 너 안 살 거면 빨리 나한테 넘겨 막 이런 눈빛으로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샀죠. 근데 한국에서랑 가격 차이는 칠십만 원 정도 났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와, 게이득. 역시 명품백은 파리에서 사라는 게 맞구나 이러면서 낼름 집어왔었습니다. 안에는 별거 없어요. 그냥 이게 끝. 저의 레이디 디올입니다. <laughs> 찰스 앤 키스 가방이에요. 어, push-lock satchel bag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색상은 아마 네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서 얘를 구매를 했고, 얘는 제가 그 생일 선물로 친구들한테 사달라고 부탁을 했던 가방입니다. 그냥 각진 네모 가방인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디에나 되게 잘 어울릴 만한 가방이잖아요. 이 가방 다 좋은데 좀 불만인 것은 저는 사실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을 줄 몰랐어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제가 원래 이 가방을 무슨 용도로 사고 싶었냐면 어, 카메라를 넣, 넣고 다니려고 카메라 하나 넣고 뭐 팩트 하나 넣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고 싶어서 이, 이 가방을 골랐는데 어, 받아보니까 이렇게 가운데 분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에 카메라를 못 넣어요. 이것 때문에. 이게 만약에 없었더라면 쏙 들어갈 만한 그런 크기인데 어, 그게 굉장히 단점이에요. 그래서 물건들을 어, 막 많이 넣을 수 없는 구조라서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얘도 굉장히 예뻐서 제가 많이 매죠. 많이 매는 가방이고 가격도 그때 한국에서 직구하는 바람에 십만 원 초반대였는데 친구가 그맘때 딱 싱가포르 여행을 간 거예요. 싱가포르의 찰스앤키스가 굉장히 싸잖아요. 이게 육만 원에 팔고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가방이. 근데 그때 핑크색, 뭐 다른 색깔이 있었는데 저는 딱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때 친구가 어, 못 사왔고 그냥 저는 직구를 해서 십삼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배송료까지. 그 다음은 짜잔! <laughs> 귀엽죠? 이런 미니백인데요. 음, 이거는 그냥 블로그에서 잠깐 마켓 같은 거 열었을 때 구매했던 가방이에요. 근데 그맘때 이 가방이 좀 여러 군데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이 년 전? 삼 년 전쯤에 샀거든요. 여름에. 그래서 그때 사서 굉장히 잘 메고 있는 가방이에요. 캐주얼한 옷에 특히나 더 잘 어울리고 어, 여름에 원피스 하나 입고 요거 매면은 되게 귀엽거든요. <laughs> 안에는 그냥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판판한 바닥이고 오, 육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클러치백들을 소개해 드리려고요. 딱 두 개인데요. 따단! <laughs> 클러치백은 잘 안 매는데 이 두 가지는 여름에 종종 그리고 뭐 가볍게 나갈 때 종종 들고 나가는 클러치백입니다. 먼저 얘는요, 데케예요. 데케. 회사 무슨 행사 같은 거에 있-, 참석했을 때 선물을 나눠줬던 거라서 어, 이거는 판매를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얘가 그냥 이런 진짜 가죽은 아닌 것 같고요. 이런 뱀피의 흉내를 낸 그런 가방, 그런 클러치인데요.
크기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검정색이고 이래서 그런지 잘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데케라는 브랜드가 어, 은근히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돈 주고 사진 않을 것 같은 <laughs> 그런 클러치인데 선물 받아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 클러치예요. 또 다른 클러치. 예쁘죠? 아, 화면에 더 예쁘게 나오네. 어, 얘는 바이뷰라는 가죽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음, 이거는 제가 이 브랜드는 굉장히 우연하게 인스타 피드를 다른 사람들 거 보다가 알게 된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오늘 사이트를 다시 들어가 보니까 이 제품은 없더라고요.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 통해서 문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천연 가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잘 태닝을 못 시켜가지고 이렇게 무슨 자국같이 남아있죠. 이게 막 물 묻고 그대로 좀 햇빛에 말려지면 이렇게 <laughs> 그대로 남아있는데 쓰는 사람에 따라서 좀 색깔이 다를 수도 있고 또 그 손때 같은 게 좀 묻을 수도 있는 그런 게 가죽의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저는 좀 굉장히 더럽게 <laughs> 변한 케이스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물건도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저는 이 딱 뭐랄까 편지? 편지 같지 않아요? 이 편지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연애 시절 때 어, 백 일이었나? 어, 얼마 안 됐을 때 남편이 그때 당시 구남친이 <laughs> 구남친이 사줬던 가방이에요. 본인이 고르진 않고 내가 골라줬죠. 음, 나 이거 갖고 싶다. 이걸 좀 사달라. 그때는 연애한 지 얼마 안 돼서 샤넬 지갑을 사달라고 하면 도망갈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조금 저렴한, 어, 이런 클러치를 골랐는데 이게 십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 십만 원 초중반? 음. 특히 여름에, 어, 약간 태닝된, 태닝된 몸에 나시티 하나 입고 딱 요거 들고 다니면 또 핵간지. 정말 너무 예뻐. 이렇게 제가 평소에 잘 매는 가방부터 좀 아끼면서 매는 가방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격을 좀 계산을 해보니까 다 합치면 한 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laughs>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거 이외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사실 명품 가방 같은 거는 그냥 매장에 문의하셔도 될 것 같고요. 댓글로 많이 남겨놔 주시면 제가 대댓글을 드릴게요. 이 가방 소개 영상을 요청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저의 가방 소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